우쭐대는 대학생. 그렇다면 혁명의 주체였던 대학생들은 사일구 이후 어떤 모습이었을까? 사월 혁명으로 개강을 늦춘 대학들은 오월부터 다시 문을 열었다. 하지만 들뜬 분위기로 수업이 제대로 될 리 없었다. 열광적인 분위기가 여름방학이 될 때까지 학교 안을 지배했죠. 특히 정외과 사회학과에서는 거의 매일 정치인들을 초청해서 시국 강연회를 열었어요. 시국 강연회의 사진이다. 학생들은 기고만장했고 학생들이 휴강하자고 하면 교수들은 휴강을 해야 했어요. 당시 정치인들 중에서는 학생들에게 돈을 주어 선거운동에 이용하려는 사람들도 많았죠. 당시 서울대 교수 이상백은 그런 풍토에 대해 학생들을 이렇게 꾸짖었다. 너희가 부정선거 원흉으로 몰아낸 장경근 같은 사람도 너희들만 했을 때는 동경제대 법과를 수석으로 졸업한 수재였다. 그런 사람도 나이 들어서는 세상 때에 물들어 그런 짓을 하게 됐는데 공부할 생각도 안 하고 벌써부터 정치가 흉내나 내는 너희들은 이 다음에 커서 무슨 짓을 하게 될지 기가 막히다. 당시의 텅 빈 도서관의 사진이다. 하지만 대학생들이 우쭐대는 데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었으니 당시 교수들 중에는 수준 이하의 교수들이 너무도 많았다는 데 있었다. 이어룡 교수는 당시를 이렇게 회고한다. 수업은 거의 휴강이었고 현대문학은 가르칠 교수가 없었다. 왜냐하면 기성 문인 중에 대학을 나온 사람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특강 형식으로 강사를 모셔다가 들어야만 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칠판에 픽션을 픽션이라고 쓰는 강사가 있는가 하면 그레이엄 그린의 소설을 이야기하다가 난데없이 줄리언 그린의 소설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오십 년 전의 낭만주의 사조사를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그대로 베껴다가 한 시간 내내 노트 필기를 시키는 분도 계셨다. 그래서 학생들은 실망과 분노가 치밀어 올라 수업은 질문 공세로 바뀌게 됐는데 이후로 강사는 더 이상 교단에 나오지 않게 되었고 덕분에 애꿎은 학생들만 강사를 찾아 학점을 받아오느라고 고생을 해야 했다. 이렇듯 일제 때 교육을 받은 구세대가 교편을 잡고 있던 당시의 대학은 한글 교육을 받고 미국식 서구 사상으로 무장된 대학생들의 기대에는 너무도 부족했고 때로는 한심한 수준이었다. 때문에 당대의 엘리트라 불렸던 대학생들이 더욱 우쭐댔는지도 모른다.